저 친구도 클로다! 오니클로 대 오니클로. 또 보자고. 자, 뒤로 빼면서. 야, 나이스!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네, 안녕하세요. 김도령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요번에 새로 나온 한정 무기인 오니클로, 이 오니클로를 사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첫 번째 한정이었던 엠피리언 그레이트 블레이드가 네, 250 로벅스였다고 생각하면은 무려 150 로벅스나 더 비쌉니다. 자, 뭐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바로 한번 사볼게요. 자, 오니클로. 야, 내 400 로벅스. 자, 샀고요. 자, 오니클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 당시 오늘 오니클로 낄 거여서 옷도 이렇게 붉은 색깔로 입고 왔습니다. 자, 어디 한번 보자, 오니클로. 오! 오, 확실히 약간 특수한 그 emote는 없는데 그냥 간지네요. 진짜 간지다. 일단은 무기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칼날이 총 4개의 칼날이 이렇게 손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딱 전형적인 그냥 클로입니다. 근데 이 불꽃 이펙트가 상당히 이뻐요. 완전 붉은색도 아니고 약간 자주색깔, 자홍색깔? 네, 약간 분홍색과 붉은색 어딘가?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엄청 이쁩니다, 색은. 자, 그럼 일단은 샀으니까 바로 게임 돌러 가보도록 하죠. 자, 가보자. 아, 요번에 프로서버 이거 됐다고 하니까 프로서버 한번 가보죠. 이 기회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자, 가보자, 프로서버. 자, 일단 프로서버고요. 오, 막 툭툭 친다. 오, 개멋있어. 뭐야? 저기 뭐야? 와, 엄청 잘해, 엄청 잘해. 아, 저 못해요. 자, 오, 이게 뭐야? 엄청 이뻐. 자, 일단 뒤 보면서 이렇게. 와, 우와, 엄청 이뻐요. 자, 오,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이 배는 모션 자체가 진짜 간지네. 좋습니다. 와, 이거 간지다, 간지. 오, 미쳤어, 미쳤어. 아, 일단 치는 맛이 너무 쏠쏠하네요. 이거는 진짜 살만했다. 너무 좋은데? 에, 뭐야, 뭐야, 뭐야. 오, 잘해, 잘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자, 확실히 프로 서버라 그런지 다들 엄청 잘합니다. 섀도우 스텝 좋아요. 그러니까 섀도우 스텝도 붉은색이면 좋겠다. 이거를 끼니까 뭔가 붉은색 섀도우 스텝도 보고 싶네요. 오이쿠. 오, 이거 나이스. 좋아요. 네, 셋 남았네요. 확실히 잘합니다. 자, 슬슬 움직여줘 봅시다. 오, 깜짝이야. 아, 죽었어, 죽었어. 저 친구도 클로다. 오니클로 대 오니클로. 또 보자고. 자, 뒤로 빼면서. 야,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아, 뭔가 물어보시네. 각자 본인한테 맞는 거 쓰는 게 좋아요. 저는 섀도우 스텝을 사용합니다. 야, 확실히 프로 서버라 그런지 다들 진짜 잘하십니다. 오, 이 방은 오니클로 꽤 많다. 좋아요. 딴따 딴따 따따따 따따따라따라따따따. 근데 확실히 춤출 때도 이 모션이 무기가 바로 양손에 장착돼 있어서 그런지 훨씬 더 화려합니다. 와, 근데 확실히 저 공격 이펙트가 너무 이쁘네요. 자, 오니클로 끼고 섀도우 스텝. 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쁜데, 아, 약간 붉은색 섀도우 스텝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언젠가 섀도우 스텝 이렇게 능력들 3차 각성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맵이 이렇다 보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좋아요, 좋아요. 화려해, 화려해. 자, 오니클로 둘만 남아서 싸워보자. 에? 여차. 너무 멋있어. 자, 다음. 오, 좋아요, 좋아요. 뭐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 나온 한정 무기 스킨 오니클로를 사용해봤는데요. 일단은 좀 비싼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와, 400 로벅스 근데 진짜 비싸긴 했어.
일단 엠피리언 그레이트 소드처럼 뭐랄까 대기 자세 같은 건 없지만 일단 이펙트는 지금까지 나온 무기들 중에선 가장 화려한 것 같아요. 이렇게 화려하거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많이 비싸다. Many many 비싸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오니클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바이. 와, 오니클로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